먼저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그 저희 최성령 요셉 신부님과 함께해 주신 저희 최이상 도미니코 신부님, 무엇보다도 이곳에서 감사미사 봉헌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성 아그네스 성당 모든 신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나눌 건 강론이라기보다는 제가 사제로 서품받고 이제 한 달, 아, 두 달 정도 됐는데요. 음, 서품받고 나서 느꼈던 소감이랑 그리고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 기도한 내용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그, 저희 예수회에서는 사제가 새로 서품을 받으면 우선적으로 이렇게 예수의 공동체를 다니면서 인사드리고 어, 미사를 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어, 작게는 다섯 명에서 많게는 스무 명 정도 이렇게 신부님, 수사님들이 모여 사는 곳이거든요. 근데 그곳들을 찾아가다 보면 신부님들이 저에게 장난스럽게 농담처럼 하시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가 메뚜기도 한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새사제로 가는 곳마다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맛있는 음식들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평소 때는 제가, 저희가 막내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서 설거지하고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날은 앉아있으라고, 당신들이 다 하겠다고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평생에 다시 오지 않을 한 달, 두 달의 시기니까 이때를 마음껏 즐겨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다음으로 해주시는 이야기는 질문인데요. 사제 서품 받고 나서 존재론적으로 변한 게 느껴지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변한 게 안 느껴진다 이렇게 하면 하느님의 은총을 믿지 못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사제 서품 받기 전에 남정수라는 인간도 저고 서품 받고 나서도 저 그대로입니다. 서품을 받는다고 인격적으로 성숙해질 리 만무하고 또 거룩해질 리는 더더욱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저랑 가까이 지내던 신자분들, 그리고 함께 공부했던 분들, 그리고 평소 때 알고 지내던 수녀님들이 저를 부르는 호칭이 바뀝니다. 그 전에 편하게 이름을 부르거나 아니면 수사님 이렇게 불렀던 게 갑자기 이제 신부님 이렇게 바뀌면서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저를 보고 이렇게 신부님 이렇게 부르는데 저는 아직 낯설어서 저 뒤에 다른 사람을 부르나 이렇게 돌아보게도 됩니다.
그 가장 당황스러운 거는 저희 가족 이렇게 카카오톡 메시지방이 있거든요. 제가 외동아들이라서 아버지, 어머니, 저 이렇게 세 명만 있습니다. 평소 때 어머니가 이렇게 정수야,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잔소리를 늘어놓으시는데 어디선가 들으셨나 봐요. 그 이후로는 갑자기 신부님, 예. 뒤에 내용은 그대로입니다. 또 하나는 수녀님들에게 축하 메시지 많이 받습니다. 근데 항상 그 메시지의 끝은 동일한 내용입니다. 성인 사제 되세요. 겸손한 사제 되세요. 초심, 첫마음을 잃지 마세요. 라는 겁니다. 또 어떤 신부님은 저에게 무엇보다 기도하는 사제 되세요. 이런 글을 남겨주십니다. 저에게는 이런 말들이 아주 비수처럼 가슴에 꽂힙니다. 어, 제가 수도생활 이제 십일 년 반 정도 했습니다. 뭐, 저, 저보다 훨씬 오래 하신 최성령 신부님 앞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그렇지만, 어, 저희 수도에 입회하고 첫 이 년 동안 수련기를 보냅니다. 어, 수련기 보내고 나서 첫 서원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제가 하느님께 어, 마치 제가 좀 거룩해진 것 마냥 여러 가지 약속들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중에 과연 몇 퍼센트나 지키고 있는지 어, 부끄럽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들이 쉬 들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한국 교회의 전통에 따라서 새사제가 주는 안수 강복은 어떠한 효력이 있다고 믿으시는 많은 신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몇 번이나 안수를 받기도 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마 제가 입회 전에 의사라는 걸 들어서인지 아프신 분들이 또 이렇게 멀리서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어, 안수 받기 전에 저는 어디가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또 저희 부모님이 아픈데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제가 그런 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만 몇 초라도 더 손을 얹고 마음을 담아서 기도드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제가 되어서 가장 좋은 점은 신자분들의 고해성사를 들을 때입니다. 저희 예수의 신부님들이 제가 수사일 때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고해성사 듣는 게 당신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은총이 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사실 저는 그때 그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지금 이제 고작 두 달 정도 되었는데 어, 고해성사 들으면서 어렴풋이나마 그게 무슨 말씀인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와서 이제 당신들의 아픔들, 그리고 어디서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고통들 이야기하시고, 때로는 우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교회에서 받은 상처들 나눠주시는데요. 제가 어떤 현실적인 조언이나 위로해드리고 싶지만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어, 그럴 때마다 제 자신이 아주 무력하다는 느낌을 합니다. 느낍니다. 그러면서 고작 할 수 있는 말은 저도 자매님, 형제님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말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듣는다는 것이 오히려 사제에게 큰 위로가 된다는 그 신비를 깊이 체험하면서 고해성사 들을 때 좀 더 잘 준비해야겠다는 그런 다짐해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잘 들어야겠다는 것, 그런 마음, 잘 들을 수 있는 열린 마음을 하느님께 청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애쓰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이미 좁은 문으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생활한 지 이제 고작 일 년입니다. 근데 나이 사십 대 후반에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곳에 와서 어, 생활하다 보니 제가 어린아이가 된 것 같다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낯선 환경에 정착하시기까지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런 거 간접적으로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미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이미 그 좁은 문으로 어, 들어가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애쓰라고 하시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불편하게도 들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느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하게 다른 이방인들과 달리 자신들은 구원, 곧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고 보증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이야기하듯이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의 통념을 뒤집어 엎으십니다. 마찬가지로 저 또한 이런 수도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사제로 서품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 구원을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넓고, 넓고 큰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허리를 숙여야 합니다. 때로는 내가 가진 것들, 그러한 짐들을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집착들을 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처한 현실에 안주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나만, 우리만 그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치는 않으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곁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형제, 자매, 가족들, 그리고 이웃이 있다면 그분들의 손을 잡고 함께 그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그리스도인으로, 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하루 되셨으면 합니다.